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우리 두 번째 시간이죠. 음, 주동근, 길항근, 이걸 상호, 상호억제라고 하는데, 오늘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일단 주동근과 길항근이 무엇인지 이해하기 쉽게 한번 제가 설명을 드려보면, 어, 보통 이걸 팔 근육으로 많이 비유를 하거든요. 음, 어, 우리의 팔꿈치가 이제 굴곡을 하기 위해서 팔꿈치가 굽힐 때 이두근이라는 근육이 주도적으로 사용되어야 되는데 이때 이제 뭐 방금 얘기했듯이 주도적으로 사용되어서 가장 큰 힘을 내는 근육을 주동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럼 반대로 이제 길항근은 주동근의 반대편에서 주동근의 반대편에서 이제 반대되는 작용을 하는 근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두근이 수축을 하기 위해서는 뭐 또는 그 근육의 길이가 짧아지기 위해서는 뒤쪽에 있는 삼두근이 이제 근 길이가 정상적으로 늘어나줘야 되는 거죠. 이걸 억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삼- 삼두근의 억제가 된 거죠. 음. 이러한 과정이 이제 근육 안에 있는 우리 그 근방추라는 수용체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되거든요. 어. 만약 이러한 상호 억제 현상에 문제가 생길 경우에, 즉 팔꿈치를 구부리거나 뭐 또는 뭐 머리를 뒤로 젖히는 행위, 뭐 또는 뭐 고관절의 뭐 내전, 외전 뭐 등등, 그러니까 인체 모든 움직임에서 이 모든 움직임에 이게 주동근과 길항근이 있거든요. 모든 움직임에서 음, 이러한 상호 억제 현상이 불균형하게 될 경우에 어, 어떤 뭐 움직임에서 제한이 걸린다든지 또는 한쪽 면에서 과도한 수축이 필요하게 되면서 과도한 경직을 발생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두근이 수축을 하기 위해서는 지금 보이시는 팔꿈치를 구부릴 때 이두근이 수축을 하기 위해서는 삼두근이 이제 제대로 억제가 돼서 늘어나 줘야 되는데, 만약 삼두근이 제대로 이완되지 않는다면 어, 이두근에서는 불필요하게 더 많은 근수축을 동원해서 팔꿈치를 구부려야 될 겁니다. 그러면서 당연히 관절의 움직임에 변화가 있겠죠. 뭐 크게 본다면 이제 전반적인 체형에도 변화가 찾아오게 될 거고, 그러니까 어, 이런 변화들이 다 이제 그거와 연관성이 있는 거죠. 꼭 그 문제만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다 연관성이 있는 거죠. 어. 왜냐하면 양측에서 이제 당기는 힘 자체가 다르니까 이런 식으로 틀어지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대표적으로 아까 보셨던 뭐 크로스 신드롬 이런 신드롬들이 있습니다. 어, 굽어 있는 등을 펴주기 위해서는 이제 lower trapezius가 이제 활동이 요구되는데 이때 이제 pec muscle, pec muscle이 이제 조금 타이트하다면 이제 lower trapezius 이제 등 쪽 근육이 이제 weak 상황에 놓이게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불균형이 돼 있는 거죠. 길항근과 주동근들이. 음. 어, 그러니까 이게 이제 상호억제 현상이 문제가 생겼다고 이해할 수 있는 거죠. 어, 그럼 이제 우리는 이러한 문제를 개선하기 이전에, 이런 문제를 이제 수정하기 이전에 어떤 고객의 체형의 불균형의 문제가 어, 지금 보시는 뭐 round shoulder와 같은 이런 체형들의 문제가 주동근과 길항근의 불균형의 문제인지 아는 게 또 중요, 그게 사실 더 어려워. 예. 단순히 등이 굽었다고 다 뭐 이제 lower trapezius 다 weak 돼 있고 뭐 pec muscle들은 다 타이트 돼 있고 이렇진 않거든요. 어. 이 사람이 그 케이스인지 아닌지 구별하는 게 힘듭니다. 어. 그 구별을 해줘야 되는데 이 구별이 이제 우리 첫날 배웠던 엠엠티라고 제가 도수근력 평가라고 설명을 드렸었을 텐데 음, 여기 도수근력 평가 이 테스트를 통해서 찾아볼 겁니다. 어, 만약에 weak가 되어 있을 거라고 예상했던 뭐 lower trapezius의 엠엠티, 엠엠티를 적용했을 때 근력에는 문제가 없다면 이제 사진에 나와 있는 round shoulder 되어 있는 이분은 보시는 것처럼 뭐 pec muscle이 타이트하고 뭐 로, lower trapezius weak 되어 있는 주동근과 길항근 간의 불균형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좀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약할 거라고 상상 생, 생각을 하고 예상을 했는데 실제 엠엠티를 해보니까 어 문제가 없네라고 한다면 이분 round shoulder의 문제는 이제 lower trapezius가 weak돼 있지 않다는 거지. 그 말은 운동을 할 필요가 없는 거지. 이 부분에 대해서. 음. 물론 나중에 운동은 하- 해야겠죠. 어, 물론 다 운동시켜야겠지만 어, 이 체형적인 문제에 대해서는 얘와 연관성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당장 급한 건 아니니까 이거 말고 다른 문제를 찾아야 되는 거고. 이해됐죠? 그래서 꼭 찾아야 됩니다. 그냥 단순히 등이 굽었다고 계속 막 운동한다고 펴지고 이런 문제는 아니고 그래서 문제를 찾아야 돼요. 어, 그래서 이제 어, 고객의 체형 뭐 또는 불편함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우선적으로 그 원인 찾는 게 사실 가장 제일 중요한데 원인을 알아야 문제를 해결하잖아요. 어, 왜 허리 아픈 사람들 다 코어 운동하면 좋아지나요? 그렇진 않거든요. 애초에 허리 아픈 사람들이 코어 문제 아닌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다 운동한다고 좋아지진 않고 다시 이제 뭐 본론으로 얘기해보면 음, 그래서 오늘 그 불균형 중에서 두 번째인 주동근 길항근에 대해서 어떻게 찾을 건지 어, 그걸 배워볼 겁니다. 어, 그 부위에 대해서는 딱 주제를 정해보면 여기서 이두근 받고 여기서 round shoulder 받, 이 사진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Upper cross syndrome 많이 보셨기 때문에 다른 부위를 한번 보고 싶은데 어, Trendelenburg sign 혹시 아시죠? Trendelenburg sign 이거 이사 이거 얘네 신체 불균형 나와 있는 어, 이 Trendelenburg sign을 잠시만요.
음, 음, 이겁니다. Trendelenburg sign. 이거. 이 체형에서 고관절을 한번 볼게요. 고관절을. 어, 일단 보시는 것처럼 트렌델, Trendelenburg sign이 보인다면 어, 우리는 아마 가장 먼저 중둔근에 대해서 엠엠티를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둔근에 대해서 뭐 엠엠티를 체크하든 뭐 기능을 체크하든 뭐 다 떠나서 일단 중둔근이라는 근육을 메인 머슬로 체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음. 어, 중둔근이 왜냐하면 관상면에 대해서, 그러니까 관상면, 측면에 대해서 균형과 어떤 뭐 편측적인 자세, 그러니까 한 발을 들고 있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편측 자세에서 골반을 제어하고 뭐 측면 안전성으로 매우 중요한 머슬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시겠죠? 어, 알고 계시니까. 자, 그럼 우리는 Trendelenburg sign이 있는 회원분에게 중둔근에 대한 엠엠티를 한번 적용해 보시면 됩니다. 중둔근이 그 방법이 아마 이거 것 같은데. 음. 어, side lying position에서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허리가 바닥에서 살짝 떠줘야 됩니다. 왜냐면 골반 크기 때문에 그렇죠. 이 포지션에서 다리 위쪽 어, 십 도 정도 외전한 상태에서 어, 고관절은 사실 뭐 내회전을 시키면 전방섬유고 외회전 시키면 후방섬유, 후방섬유거든요. 지금 외회전 일단 시켰습니다. 시킨 상태에서 고정해주고 버텨주세요라고 하고 살짝 눌러줍니다. 그때 그 힘을 버티는지 체크하시면 돼요. 이때 그러면 어, 여러분들이 회원분의 이제 고, 그 고관절을 누를 때 또는 저항을 줄 때 엠엠티 체크를 하기 위해서 저항을 주려고 할 때 어느 정도의 힘을 줘야 되나요? 라고 좀 궁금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사람마다 힘이 다 다르잖아요. 음. 어, 고객이 최대한 버티라고 얘기를 하시고 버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그 힘보다 살짝 더 강하게 눌러주시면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 기준은 뭐 힘 좋은 남자가 한다고 다 뭐 내려가고 이런 문제가 아니라 고객의 힘의 기준입니다. 고객의 힘이 최대로 줬을 때 그 힘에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강하게 살짝 눌러봤을 때 그 힘에 반응해서 막아주는지, 그러니까 저항을 할 수 있는지 아닌지 그 힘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 힘을 기준으로 보시면 되는 거죠. 이해하셨나요? 음, 여기서 버텨보세요라고 해서 세게 눌러보고 어, 힘을 버티네? 그럼 이러면 괜찮은 겁니다. 근력이 괜찮은 겁니다. 어. 만약에 제가 더 세게 눌렀을 때 내려가면 근력이 약하다고 평가되겠죠. <clears throat> 어, 이때 만약에 이제 근력이 약하다고 판단이 된다면 우리는 당연히 그 길항근에 대해서 평가를 해보시면 됩니다. 우리 오늘 하는 게 주동근 길항근이니까. 이제 외전근의 이제 길항근은 바로 내전근이 있죠. 내전근에 대해서도 엠엠티를 체크해 보시면 되겠죠.
보시는 것처럼 이제 supine position에서 해보시면 됩니다. 고관절은 외전시킨 상태에서 내전하라고 지시합니다. 거기서 안으로 모아주세요. 버텨보세요 하고 제가 한번 싹 밀어주죠. 밀어줍니다. 그 힘을 버티는지 못 버티는지 그 체크하시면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이거 엠엠티가 아니라 엠이티인 것 같아요. 어, 이거 엠이티고, 어, 일단 엠엠티로 설명드릴게요. 다시. 음, 외전한 상태에서 버텨보세요 라고 하고 여러분들이 밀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회원이 그 힘을 버티는지 못 버티는지 그거 체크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 어, 못 버틴다면 다리가 벌어질 겁니다. 근데 이건 지금 못 버텨서 버, 벌어지는 게 아니라 이분 지금 엠이, MET 하는 거예요. 엠엠티가 아니라. 음. 근에너지 기법이라고 하나요? 어, 그 MET 하는 거고. 그러니까 저렇게 실시를 하시면 되고, 내전근에 대한 엠엠티는 엠엠티가 저렇게도 하고, 사실 제가 알기로 side lying position이 가장 정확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이렇게 side lying position에서 이렇게 진행하셔도 됩니다. 아, 이제 똑같아요, 개념은. 어, 이제 회원분께서는 다리를 내전시키려고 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버텨서 딱 버텨주시면 됩니다. 그 힘을. 그 위로 올려주고 회원분은 내려서 그 힘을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side lying position에서. 어, 만약 이제 중둔근과 내전근에서 음성이 나온다면, 그러니까 문제가 없다, 어, 근력이 괜찮네 라고 나온다면, Trendelenburg sign에서 이분의 고관절 내전과 외전, 뭐 중둔근 또는 중둔근, 중둔근의 주동근과 뭐 길항근에 대한 불균형에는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해하셨나요? 음. 그러니까 어 이분 Trendelenburg sign이 있네. 뭐 골반이 한쪽이 조금 틀어지네. 레터럴 틸트가 되네. 어, 고관절 외전근과 중둔근 뭐, 죄송합니다. 외전근과 내전근. 그러니까 중둔근과 내전근에 대해서 평가를 해봤더니 어, 둘 다 괜찮네. 근력이 괜찮네라고 한다면 여기 대해서 운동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중둔근 운동을 아무리 열심히 시켜도 이분의 레터럴 틸트에는 아무 영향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조금 이해하셨나요? 어. 영향, 그러니까 연관성이 없는데 이분한테 이러한 테스트도 없이 그냥 계속 중둔근 운동 시키면 안 되겠죠. 시간이 조금 낭비가 되겠죠. 그래서 테스트가 중요한 겁니다. 근데 반대로 만약에 둘 다 양성이 나온다면, 어, 둘 다 약하네? 어, 아마 대부분 둘 다 약하게 나올 확률이 좀 큽니다. 문제가 진짜 있다면. 어, 둘 다 약하다라고 판단이 된다면, 어, 이분은 이제 주동근과 길항근의 불균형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어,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그러면 누가 수축이 되어 있고 누가 이완이 되어 있는가, 그러니까 누가 근육의 길이가 짧아져 있고 누가 늘어나 있는가, 이걸 봤을 때 중둔근이 지금 수축되어 있는 이 오른쪽 사진 보시면 됩니다. 중둔근이 수축되어 있는 것 같아요? 아니면 어, 사진 내전근은 없지만 내전근이 수축되어 있을까요? 음. 이 문제를 알아야 해결되겠죠. 일단 올라간 쪽이 중둔근이 이완이 되어 있는 형태니까 당연히 내전근은 짧아진 수축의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맞죠? 중둔근이 이완되어 있는 상태니까 골반이 올라, 장골능이 올라가면서 대퇴골격이랑 멀어지니까 이완된 거겠죠. 음. 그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문제를 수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보통 좀 스탠다드하게 가는 게 내전근에 대해서 그럼 스트레칭이랑 뭐 엠에프알을 실시하고 어, 중둔근에 대한 훈련을 좀 하면 되겠네, 괜찮겠네. 어, 막 그렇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어, 크게 본다면. 그리고 보이시는 것처럼 근육의 길이에도 차이가 분명히 나겠죠. 길이에도 차이가 분명히 나기 때문에 어, 우리 아까 했던 엠엠티 외에 엠엠티 이제 근력 평가거든요. 근육의 길이를 평가하는 건 아닙니다. 근력을 평가하는 거지. 그래서 이제 근육의 길이에도 변화가 있으니까 어, 중둔근이랑 내전근에 대해서도 근길이 평가를 한번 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 맞죠? 누가 짧아져 있고 누가 이완되어 있는지는 알아야 되니까. 실제 이미지가, 이미지가 물론 이렇게 나와 있긴 하지만 실제로 또 그렇진 않거든요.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엠엠티도 하고 근길이 평가 두 가지를 하면 아무래도 더 이제 정확하게 볼 수 있겠죠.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근길이 평가 또는 관절의 움직임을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음. 어, 이제 supine position에서 체크를 해보시면 되고, 어, 내전근의 정상적인 가동 범위는 이십오에서 삼십 도 정도 일어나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엉덩관절을 벌림하면서 내전근의 근길이를 평가하는 겁니다. 이십오에서 삼십 도 정도. 음. 그리고 만약에 이십오에서 삼십 도 못 가고 그, 어, 그 정도의 이제 외전이 안 된다면 내전근의 근길이가 좀 짧아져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외전, 외전근은 외전근도 supine position에서 진행해 보시면 되고, 여기서도 엉덩관절 몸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어, 지금 중둔근의 근 길이가 괜찮네. 어, 뭐, 좀 짧아져 있네. 그걸 확인해서 아까 우리 했던 엠엠티 또 보고, 뭐 근 길이도 평가해 보면서 누가 좀 짧아져 있는 상태에 놓여 있는 건지 그걸 같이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때 이제 그 근길이 평가이기 때문에 테스트는 수동으로 진행하셔야 됩니다. 수동으로, 수동으로. 지금 여기 능동으로 하고 있는데, 음, 이런 식으로 수동으로 잡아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아, 가동 범위가 얼마나 나오는지. 예. 이해되셨죠, 지금? 무슨 말인지. 왜냐하면 또 능동으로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그냥 능동으로 하게 되면 음, 음, 근길이 평가보다는 약간 근기능 평가에 가깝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근육의 길이는 괜찮은데 근, 근육에 사용하는 어떤 그런 발화 패턴이라고 그래서 그 움직임 사용을 잘 못하면 원래 내가 가지고 있는 가동 범위가 더 못 나오거든요. 그래서 능동, 수동으로, 어, 수동으로 진행해 보시면 되고, 어, 이런 방식으로 모든 부위에 다 적용을 해보, 해보시면 됩니다. 어떤 체형이 틀어지거나 뭐 불편함에 대해서 모든 부위 다 적용해 보면 됩니다. 지금 제가 오늘은 고관절에 대해서 조금 봤는데 아까 보셨던 round shoulder 그리고 이렇게 Trendelenburg sign처럼 이렇게 몸 전체가 다 틀어져 있잖아요. 발목에도 문제가 있을 거고 이분 어깨 높나이도 다를 거고 경추 문제일 수도 있을 거고 이걸 다 지금 했던 방식으로 다 체크해 보시면 됩니다. 그럼 분명히 차이가 나거든요. 어, 그렇게 해서 체크해 보시면 되고 어, 생각보다 되게 간단합니다. 체크해 보는 거는. 근데 이제 이렇게 테스트하고 확인하는 건 정말 간단한데 이제 문제가 어, 어 이렇게 테스트 해봤더니 문제가 나타났어. 그러니까 양성이야. 뭐 근력이 약하다. 또는 근육의 길이가 어, 짧아져 있네. 정상적이지 않네. 관절의 움직임도 마찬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수정을 하는 게 어, 복잡합니다. 아, 문제 찾는 거는 뭐 방법만 알면 찾을 수 있는데 어떻게 수정을 하는지 그게 생각보다 고려할 점이 많거든요. 수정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을 계속 하나씩 올려드릴 겁니다. 어, 거기에 대해서 보면서 이제 하나하나씩, 그러니까 제가 뭐 무기를 드리면 그 다양한 무기 중에서 하나씩 테스트해 보면서 수정을 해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동근 길항근 했고 다음 시간 주동근 협력근 그리고 좌측 우측 보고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수정할 건지 또 하나하나씩 영상을 계속 업로드를 할 거거든요, 제가. 어, 그거 보면서 어, 하나씩 적용하면서 수정해 보시면 됩니다. 그럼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에는 주동근 협력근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